좋지? 왜 나무를 들이받았어? 그니까, 야, 이거 타고 가자. 그냥 괜찮아. 아하하. 아니, 그냥 왔던 길 가고, 이거 카센터 부르면 되잖아. 어? 아, 이거 마녀의 집이잖아. 누가 봐도. 아! 어! 제발, 뭐야? 아, 깜짝아, 진짜. 왜 눈앞이. 어? 어? 어, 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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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. 뭐야? 뭐야? 뭔데? 어? 불타는 나무? 좋아요.
뭔 소리지?
피터, 우리는 빨리 떠나야 돼. 저 피터 파커인가 봐요. 양녀무 스파이더맨이었나봐. 피터 파커인가 봐요. 뭐야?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지? 아, 저긴 안 갈래. 어두워. 숨기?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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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숨기? 잠깐만, 숨기? 잠깐만, 숨기? <laughs> 응? 어? 어? 아니, 나 왜 고마운데 왜 쩔이야? 큐비 오늘 방송 고생 많았.
1년 동안 방송했는데 오늘이 가장 뿌듯한 레이드네요.
근데 뭐 이렇게 짜릿하게. 그니까요. 일단 나가야 되는 거니까. 어? 위로 갈게요. 위로 갈게요. 위로 갈게요. 에이, 에이, 내가 괜히 아래로 내려왔네. 에이, 내가 괜히 아래로 내려갔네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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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화났네, 진짜. 짜증나. 어?
Is that you? Mummy is very mad at you.
왜 화나셨대?
어? 어?
누가 있는 것 같은데? 불 이렇게 돼 있는 거 봐서는 누가 있는 것 같은데? 왜, 뭐야? 저 뭐야? 저 뭐야? 뭐야? 저기? 어디?
옷장에 어디 있는데? 옷장에 어디 있는데? 어, 망했다. 안녕, 엄마.
뭐지?
왜 안 오지? 발소리 들리는데? 어, 뭐야 이거? 어? 아래? 어? 뭐 있다고? 저기, 여기, 여기. 숨어, 숨어, 숨어. 큰일이다. 보기만 해도 편집하기 싫어졌어. <laughs> 어, 소리 들린다. 어? 어? 들켰나? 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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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알지 말아요. 아, 이런 식.
문이 열리네요.
Ouija board. 피터, help me. 내가 네 아빠다. 내가 널 도울 수 있으니 우리를 도와다오. 너는 우리 때문에 이곳에 있다. 네가 12년 동안 우리를 좀먹고 있는 마법을 풀어야 된다. 우리는 이곳에서 나갈 수 없어. 너만이 우리를 해방할 수 있어. 이거구나. 네 앞에 있다는 거구나. 뭐가 막 보인다고요? 어! 아. 흑마술. 어? 아줌마 오는구나. 어! 봤다! 아니, 이거는 에바지. 아니, 이건 에바지. 어, 뭐야. 아, 여기서부터야? 미치겠네. 어? 가봐야 되나? 사라졌어. 그럼 가지 말아야지. 어?
역시 왼손 법칙. 어? 얘 놀래킬 것 같은데. 야, 인형 조각 줘. 김정은 같이 생긴 인형아.
뭐였지?
여기로 와. 이제 다락방으로 가서 인형들을 없앨 차례야. 오케이. 오. 뭐야, 왜 쓰러져? 왜? 이제 갖다 놓기만 하면? 됐다. 거지 같은 녀석. 잡았다. 잡았다. 노피러 웃기고 있네. 어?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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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난 이러려고 이 고생을 한 게 아닌데? 아니, 뭐야, 부활했어. 아, 나도 유령된 거야? 아, 근데 진짜 이게 끝이야? 나 이거 하려고 여태.